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. 태양은 광안대교 아래 수평선 위로 힘차게 솟아올랐습니다. 오늘이 올해 마지막 달 첫날입니다. 어김없이 12월 31날을 저에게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뜻대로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는 연초에 올해 이룰 계획 거창하게들 하셨지요. 그런데 그 가운데 얼마나 이루셨습니까? 내가 80 넘게 살아보니까 그거 한두 가지 이루면 아주 잘한 것이고 태반 못 이루고 말지요. 남은 한 달 그거 다 이루려고 하면 하나도 못 이룹니다. 그러니까 그 가운데 가장 절실한 거 한 가지만이라도 꼭 이루고 가도록 그렇게 남은 한 달 노력해 봅시다. 그래서 또 다음 새해 새 희망을 가지고 새 계획을 가지고 마주할 수 있게 그렇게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. 마지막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 계절이 추위로 들고 우리 이웃 가운데 따뜻한 정이 그리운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런 사람들과 마음으로라도 따뜻한 정 나누면서 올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